안녕하세요 여러분, 보라보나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해 주시는 이솝 이야기로 찾아와 봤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마켓을 열었었잖아요. 그래서 정말 정신이 없었거든요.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솝 이야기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, 내가 산 게 너무 없어가지고 어떡하지 하고 걱정했는데 제가 그 정신없는 와중에서도 뭔가를 사부작 사부작 사놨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도 알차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첫 번째 제품은 이 제품인데요. 공기예요. <laughs> 여행 갔다가 전주에서 구입을 한 제품인데 요 공기 덕분에 아이랑 정말 즐거운 시간을 갖게 됐어요. 요런 것들 여행 다니면서 전통시장에서 보이신다면 한번 구입해서 가족들하고 공기 내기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저희 가족은 진짜 오월 달부터 지금까지 정말 정말 잘 가지고 놀고 있어요. 가족과 함께하는 놀잇감으로 추천드려요. 네, 그 다음에는 구름바이에이치에서 구입한 것들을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. 저는 아이 어렸을 때부터 솔트워터 샌들을 size up 하면서 계속 신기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아이 것 같은 경우는 찍찍이가 있으면 편하기 때문에 어, 저는 구름바이에이치에서 구입을 하는 편이에요. 키즈 제품 같은 경우에 벨크로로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이니까 아직까지는 벨크로 있는 제품이 좋아서 구름바이에이치에서 꼭 구입하는 편이에요. 이번에는 요거랑 두 가지를 구입을 했어요. 솔트워터는 쿠션감이 없어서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제품은 이렇게 쿠션감이 있고 굽이 있어서 조금 더 발이 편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는 이 제품으로 사주고 있어요. 저렴한 사이트에서 구입하자니 내가 원하는 사이즈와 컬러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구름바이에이치에 회원 가입해두시고 세일 기간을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출산 선물을 한다거나 아기들 선물을 할 때 구름바이에이치를 좀 잘 활용하는 편이에요. 이번에 제가 비치 가운을 세 개를 샀거든요. 이번에 출산한 친구 애기 선물로 샀는데 좀 넉넉하게 입히라고 사이즈를 삼에서 오 세로 되어 있는데 <laughs> 제가 입어도 되겠어요. 이제 외국 브랜드다 보니까 좀 사이즈가 큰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선물을 받아봤을 때 내복이나 뭐 신발 이런 것도 좋았는데 비치 타월을 선물 받았을 때 가장 오래 사용을 하더라고요. 저희 아이 아기 때 선물 받았었던 비치 타월을 한 일곱 살 때까지 입혔던 것 같아요. 살이 없는 아이라서 더 그랬겠지만, 그래서 이렇게 하나 선물 주시면 이게 가격이 세일해서 한 육만 원, 칠만 원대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무슨 비치 타월이 육, 칠만 원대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꽤 오랫동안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쌍둥이 아이여서 이렇게 파란색과 핑크색 이렇게 선물로 준비해봤어요. 또 아기들 선물해주면서 저희 딸 것도 챙겨야 되잖아요. 저희 딸 거는 가운으로 구입했는데 이것도 오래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스마포크는 우선 이 무늬가 진짜 예쁘죠. 작은 아이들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이 톡톡한 타월 재질이 무거울 수도 있어요. 지금 이 사이즈 삼에서 오 세 사이즈는 일곱 살에서 여덟 살 아이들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톡톡함 덕분에 바닷가에서 그리고 워터파크에서 물기 제거는 물론 체온 유지에도 좋을 것 같아요.
네, 다음은 이 제품인데요. 제가 지난번에 소혜 언니의 보터햇을 소개를 해드렸었어요. 그때 같이 샀어야 되는데 제가 정말 급한 마음에 보터햇을 주문을 하느라고 요거를 주문을 빼놓고 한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 배송료를 내고 또 제품을 구입을 했어요. 이 제품은 보터햇에 붙일 땀패드예요. 이렇게 보이실까요? 여기 땀패드가 부착이 되어 있어요. 굉장히 톡톡해서 땀 흡수도 잘 되고 이마에 닿는 느낌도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정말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빨아서 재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이렇게 땀패드가 하나 들어있고요. 이 안에 스티커가 열 장이 들어있어요. 여기에도 지금 하나 붙어있으니까 스티커가 총 열한 장이 붙어있는 거예요. 오 년은 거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작년에 헬렌 카민스키 영상 찍으면서 이런저런 공부를 하면서 땀패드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 이 땀패드를 붙였을 때 끈끈이가 남는다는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어차피 나 혼자 쓰는 거니까 화장품이 묻더라도 그냥 끈끈이 없이 쓰는 게 낫겠다 싶었는데 빨아 쓸 수 있으니까 이 제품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 티가 안 나고 그냥 뭔가 이렇게 땀패드 부착한 그런 느낌이 없어서 너무너무 만족해요. 음. 네, 다음은 사탕입니다. <laughs> 저는 제가 단 거 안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. 단 거 잘 안 사거든요. 근데 집에 단 게 있거나 눈앞에 단 게 있으면 제가 다 먹더라고요. 요즘에 먹는 것에 대한 관심이 정말 높아져가지고 어, 밀가루나 단 거, 커피 이런 것도 줄이려고 하고 있거든요. 하지만 그거를 평생 안 먹고 살 순 없잖아요. 가끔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. 그래서 어차피 밀가루 먹을 거면 아무거나 막 먹지 말고 정말 먹고 싶었었던 거 그런 거 먹자. 단 것이 먹고 싶다 할 때 진짜 아무 사탕이나 먹지 말고 진짜 맛있는 거 먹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요 사탕은 짠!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<laughs> 시즈캔디라는 건데요. 이렇게 막대사탕으로 나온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몇 년 전에 제 지인분께서 직구를 해서 드셨던 제품이에요. 너무 맛있어서 중독성이 강해서 마약 캔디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구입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저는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구입을 했어요. 저는 이제 여러 가지 맛이 섞여 있는 걸로 구입을 했거든요. 가격은 착하지 않아요. 하지만 크기도 크고 정말 맛있어요. 그래서 지금 얘 비었어요. <laughs> 빈통이에요. 네 가지 맛이 있는데 저는 카페라테하고 초코를 좋아하고요. 저희 딸은 바닐라를 좋아하더라고요. 막대 사탕 말고 이렇게 까먹는 사탕으로도 나오니까 취향껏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 사탕이 굉장히 큼지막한데 이 큼지막한 맛있는 사탕이 입안에 가득 들어왔을 때 그 행복감이 있어서 저는 요걸 추천합니다. <laughs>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제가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예요. <laughs> 제가 이십 대 때도 이런 스퀘어 넥을 되게 좋아했었어요. 자라나 애나더 스토리지에서 이런 스퀘어 넥의 원피스나 블라우스 보이면 꼭 입어봤었거든요. 근데 이제 외국 제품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파임이 심해서 제가 입기에는 좀 노출이 심해 보인다? 그리고 이렇게 활동이 자연스럽지가 않을 것 같아서 예쁘지만 늘 구입까지 가진 않았었거든요. 근데 이 별밭 블라우스는 정말 너무너무 우아하고 예뻐요. 제가 좋아하는 스퀘어 넥이면서 어, 활동하기에 되게 편하고요.
이게 퍼프 소매예요. 되게 선이 우아하고 여성스러워요. 이 소재가 되게 얇고 고급스러워요. 너무 만족스러워요. 얇은 소재에 적당한 스퀘어 넥 그리고 우아한 볼륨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앞쪽에 절개가 있는데 이 절개 부분 때문에 꺼내서 입는 게 정말 예쁘더라고요. 근데 저는 키가 작다 보니까 좀 이렇게 바지 속 안에 블라우스를 넣어 입어야지 조금 더 키가 커 보여서 절개선이 보이지 않게 입긴 하지만 키가 큰 분들은 이 앞에 절개선 덕분에 좀 더 시원한 느낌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제가 이 블라우스 입을 때 늘 함께 했던 제품인데요. 지난번에도 살짝 소개를 해드렸어요. 이 제품이에요. 지금은 저는 일반 브라를 했거든요. 일반 브라를 해도 무리가 없는 스퀘어 넥이긴 한데 막 움직이다 보면 이렇게 약간 조금씩 선이 보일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앉아있을 땐 상관없지만 좀 활동이 많다, 어디를 가야 된다, 가방을 매야 된다, 아이와 외출을 해야 된다 이럴 때는 이런 니플 패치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흰 옷에 블랙 브래지어 이렇게 보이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끈이 보이는 거는 아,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 진짜 추천드리고요. 제가 진짜 더운 날 이 블라우스에 요거 니플 패치 붙이고 외출을 했었는데 정말 떨어질 것 같은 불안함이 일도 없었어요. 이게 뭐 volume up이 된다고 하는데 저는 volume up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. <laughs> 어, 그렇지만 어, 좀 니플 패치도 volume up 해서 붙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제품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음, 해보니까 volume up 조금 효과가 있긴 하더라고요. 네, 다음은 킨토의 저그예요. 지금 보리차를 이렇게 냉침하고 있는데요. 저는 온 가족이 비염이라 거의 사계절 내내 작두콩차를 먹는 것 같아요. 작두콩차가 떨어지면 보리차. 근데 여름에 뭔가 보리차나 작두콩차 끓여 먹기 정말 덥잖아요. 그래서 사실 저는 겨울에도 끓여 먹기보다는 우려 먹긴 하거든요. 그냥 물병에다 하니까 작두콩을 자꾸 안 빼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물이 탁해지고 탁해진 걸 보면 먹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적당한 물병을 찾고 있다가 요 킨토 저그를 찾게 됐어요. 지금 여기에 보리차가 우려지고 있고요. 이게 다 우려지면 안에 있는 걸 빼시면 돼요. 그리고 이게 용량이 커요. 일 점 이 리터거든요. 그리고 이게 이렇게 하면 물이 안 새요. 그래서 이게 만약에 너무 길다 했을 때 요걸 이렇게 눕혀 놓으셔도 돼요. 이 손잡이가 굴러가지 않게 받쳐주는 역할도 하거든요. 그래서 냉장고에 이렇게 눕혀서 보관을 하셔도 돼요. 거름망이 되게 미세해서 찻잎 같은 거 넣어서 냉침하셔도 되고요. 애플민트 말려놓은 게 있어서 그거 냉침해서 먹어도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게 손이 다 들어가서 제가 구석구석 수세미로 다 닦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우선 예쁘지 않나요? 여름에 보리차, 작두콩차, 뭐 애플민트차 딱 우려 먹기 좋아서 구입을 해봤어요. 여름 내내 진짜 잘 썼어요. 이 제품은 뜨거운 물은 사용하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보리차를 끓여서 물병으로 쓰실 분들이라면 한 김 식혀서 넣는 것을 추천드려요.
네, 이번에는 제가 플랫폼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어, 정말 두렵고 무섭고 자신 없고 이랬었던 시간들을 뚫고 나오게 했었던 그런 힘이 된 커뮤니티가 있어요. 그래서 제 브이로그를 보시고 어, 저렇게 생각이 맞는 사람들, 저렇게 좋은 분들이 주변에 있는 거 너무 부러워요 하셨던 분들도 많았고, 스탠드펌이라는 커뮤니티에 대한 이야기를 했더니 그 커뮤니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셨었어요. 제가 도움을 받았었던 그 스탠드펌은 더 이상 운영되지 않지만 그 커뮤니티를 운영하셨던 연미솔 대표님께서 아예 플랫폼을 만드셨거든요. 전문가와 함께 스터디뿐만 아니라 실천까지 할 수 있는 동반성장 플랫폼을 만드셨어요. 플랫폼의 이름은 바로 플리크예요. 요거는 이제 플리크에서 만든 굿즈인데요. 굿즈도 너무 예쁘죠? 내가 지금 있는 상황에서 한 단계 변화하고 싶다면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들 말고 다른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나의 원래 인연들, 원래 가지고 있었던 관계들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그 관계들 다 뒤로 치우고 다른 관계를 찾아서 떠나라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요. 나와 관심사, 지향점이 비슷한 분들이 있는 곳으로 나를 데리고 가는 거죠. 우리가 지금 만나는 사람들이 거의 비슷한 환경인데 내가 그 환경에서 조금 더 발전하고 싶다면, 조금 더 한 단계 나아가고 싶다면 내가 찾아가면 돼요. 어렵지 않아요. 저는 제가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나를 할 수 있는 환경에 데려다 놓았다는 거예요. 그 전에 제가 유튜브 한다 그랬을 때 어, 뭐 굳이 그런 걸 해. 지금도 뭐 잘 살고 있잖아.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계셨어요. 그런 분들이 아닌, 그래 뭐라도 해봐. 뭐 안 되면 밑져야 본전이지. 근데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는 곳으로 나를 데려다 놓는 거죠. 그 전에는 어, 내가 할 수 있을까? 나 될까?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다면 환경, 내 주변의 사람만 좀 바뀌어도 어, 할 수 있겠다. 한번 해보지 뭐. 이렇게 생각이 바뀌더라고요. 나를 스스로 이런 환경으로 데려다준 나를 칭찬합니다. 여러분도 제가 느낀 이 감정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솝 이야기는 소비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품에만 국한되지 않고 뭐 전시라든지 이런 좋은 플랫폼이라든지 좋은 것들이 있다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재밌으셨나요? <laughs> 오늘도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우리 다음에 또 재밌게 만나요. 안녕. <laughs> 아, 그것도 소개하라고? 딸이 요것도 꼭 소개하라고 하는데 이거는. <laughs>